나를 괴롭힌 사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봐주거나 어, 자, 착한 사람 되고 싶으세요? 아니요, 하지, 그래 하지 마세요. 봐주거나 용서하고 맞아, 하지 마세요. 괴롭힌 사람은 그대로 돌려주세요. 그것이 인과응보입니다. 인과응보. 여러분들이 현생에 받은 걸 현생에 돌려주어야 업장도 생기지 않을 뿐더러 현생에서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복, 복도 생기는 겁니다. 참고 넘어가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병 생기잖아요. 참는 자가 이긴다고요. 아니, 참는 자가 뭘 이겨요? 참는 자 다 졌지. 지구 역사상 참는 자 치고 이긴 사람 봤습니까? 전쟁에 참는, 참는 자가 이깁니까? 아니요. 참, 힘을 응축하고 힘센 사람이 이기잖아요. 미국이 참, 참습니까? 이스라엘 참습니까? 러시아가 참습니까? 아니요. 그 자꾸, 자꾸 어리석, 어리석게 세뇌되지 마세요. 참는 자가 이긴다. 아이고, 내, 아이고, 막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피하지. 더러워도, 더러운데 왜 피해요? 더러우면 그쪽 갖다 가져가지. 왜 당신 몸에 묻혀요? 똥냄새 나게. 당신에게 똥을 던지려는 사람이 있으면 그 놈을 가서 패세요. 그 행위를 못하게 하세요. 한 놈이 던지면 딴 놈, 딴 놈도 또 던집니다. 여러분들이 약하게 보이면 다른 사람도 다 만만하게 봅니다. 착하게, 착하게 살면 복이 온다고요? 아니요. 착하게 살면 호구되지요. 바보되지요. 세상에 착한 사, 착하고 바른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성공합니까? 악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성공합니까? 당연한 겁니다. 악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착한 애 능력 있는 사람이 성공하는 건 영화에서만 가능합니다. 히어로 영화에서. 권선징악. 왜 그런 거 해줘야 여러분들 좋아하잖아요. 스트레스가 풀려고. 괴롭히는 사, 괴롭히는 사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그 사람이 당신을 왜 괴롭히는지 알아보십시오. 괴롭힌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당신이 발전하기 위해서 괴롭힙니까? 그 당신이 발전을 위해서 괴롭히는 거는 괴롭힘이 아니고 자극이죠. 그죠? 근데 당신을 발전하기 위해서 괴롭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자기가 좋아서 괴롭히는 거죠. 왜 괴롭히냐고. 당신은 고통, 당신의 고통이 그 사람의 행복이 되잖아요. 당신의 불행이 그 사람의 행복이 되고 당신의 고통이 그 사람의 즐거움이 되잖아요. 왜 바보같이 다른 사람의 즐거움의 대상이 됩니까? 그 정도 능력밖에 안 됩니까? 그 정도 능력밖에 안 되기 때문에 괴롭힘을 당하는 겁니다. 능력이 없어서 괴롭힘을 당하는, 당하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배웠지요. 참아라. 뭐 저는 어울리봐야 좋은 거 없다. 참아라. 마음으로 삭혀라.
왜요? 그 사람에게 저항할 능력이 없으니까 늘 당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자기 자신을 보세요. 당신을 괴롭힌다고요? 당신의 능력이 있으면 그 사람이 당신을 괴롭힐 수 있겠습니까? 내가 능력이 없, 없다는 게 증명된 겁니다. 내가 능력이 없다는 게 증명됐기 때문에 그 능력이 증명되면 다른 사람들이 똑같이 나를 괴롭히는 겁니다. 학교 다닐 때 겪은, 겪은 것들이 그거잖아요. 저 학교 다닐 때 지금은 빵새끼라는 말 쓰는데 그때는 뭐, 뭐 우리 쓰는 용어가 있었는데 딱 보면 알아요. 반에서 아 저놈은 그 요즘 말하면 이쯤에 당할 놈인가 딱 표가 나요. 아 전마는 웃기죠. 학, 학기 딱 되고 한 삼, 사일 지나면 아 전마라고 딱 찍혀요. 한 반에 꼭 있어요. 고문관 같은 애. 반마다 있어요. 그 찍혀요. 남들 다 공감해요. 아 저놈은 아 저놈은 싸움 잘하고 저놈은 아 건드리면 안 되겠다. 아니면 저놈은 똑똑한 아다. 이런 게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 싸움 잘해도 안 건드리지만 제가 똑바르거나 아니면 좀 성격이 좀 어, 남들 리더십 이끌어가는 사람 알면 그거 다 권력관계 형성되잖아요. 걔들 안 건드립니다. 골라서 괴롭힙니다. 힘센 사람, 힘센 사람 어떻게 괴롭힙니까? 내보다 힘이 세면 어떻게 괴롭히냐고. 내보다 능력이 어떻게 괴롭히냐고요. 간단하게 생각해서 나를 괴롭힌다고 하는 것은 내가 그 사람보다 능력이 낮다는 거잖아요. 나는 그 사람 능력이 적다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사람이 누군가가 나서서 당신을 도와서 그 사람을 응징하거나 그 사람을 안 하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변하지 않는 건 있죠. 여러분들은 늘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를 괴롭힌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은 나의 능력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능력을 올릴 생각을 하세요. 나 자신의 능력이 올라가면 당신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저항 못한다고요? 평생 그렇게 사세요. 나는 착한 마음을 떼, 착한 마음을 가지고 아이고 막 난 내가 마음을 받아들이고 살래. 그냥 내가 착하게 살래. 감정 없습니까? 감정 없으면 깨달을게요. 하늘이 불쌍히 여겨줄 거야. 아이고 나는 착하게 살고 저항 안 하고 나는 비, 비폭력 평화주의자니까 하늘은 알아주겠지. 하늘이 이라, 이렇게 말하죠. 병신 새끼 아니야 저거? 도대체 왜 저래? 팔자가 이렇습니다. 아이고 또, 또, 또 지가 더 팔짝 올라나갔네. 쟤 언제 올라오노? 어, 뭐 이래, 뭐 이때 뭐 자살할 것 같습니다. 또 가면 뭐 데려, 자살하면 어디, 어디, 다음 몸이 어디로 들어가노? 왜 들어갑니다. 그래 보내라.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을 괴롭힌 사람 어떻게 할까? 왜 괴롭힌지를 정확하게 아세요. 여러분도 왜 괴롭힌지조차도 모를 겁니다. 당신이 왜 고통을 받는지조차도 모를 거라고요. 저 사람이 왜 괴롭히냐고요? 만만하니까 괴롭히죠. 보세요. 저 괴롭힐 사람 몇 명 있겠습니까? 죽을라고요. 어떻게 괴롭힙니까? 저 같은 사람을. 힘도, 힘도 센, 센데, 체력도 좋은데, 말도 잘하는데. 예. 선악은 의미가 없습니다. 선악은 하늘의 가치가 아닙니다. 강약입니다. 강약. 약하기 때문에 괴롭히는 거잖아요. 예전에 글로리 제, 제 영상을 찍으면서 말했던 것처럼 약하면 괴롭힘을 당하는 거고 약하면 수탈을 당하는 겁니다. 약한 사람 우리가 도와줍니까? 아니죠. 약한 사람 도와주는 척 하면서 수탈 다 하고 있잖아요. 약한 사람은 다 찍힙니다. 선악은 여러분들이 선악이라고 생각하지 하늘은 선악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요. 자, 성경에 그런 거 많이 나오죠. 소돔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 뭐 노아의 방주 왜 했습니까? 하느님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하느님이 시킨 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벌 내리는 거지 착하게 나쁘게 살아기 아니잖아요. 당신이 약하다면, 여러분들이 약하다면 여러분 스스로를 강하게 만드세요. 어떻게? 여러분들의 약점이 있으면 약점을 끌어올리고 장점을 개발하면 좋은데 약점 개발하는 게 잘 쉽지가 않아요. 본인 인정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약점이라고 하는 자체는 이미, 이미 내가 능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럼 다른 장점을 개발하세요. 그리고 다른 자신이 갖고 있는 장점, 사주에 있는 장점을 개발해 가지고 사회적으로 그런 걸 갖추시라고요. 그래야 피해를 덜 당합니다. 괴롭히는 사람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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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요, 더 때립니다, 이 사람들이. 자, <clears throat> 누군가가 약한 사람이 있고 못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 도움 주고 도움 주고 도움 주고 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도움에 길들여져 가지고 그냥 그대로 삽니다. 그리고 사람들 인지합니다. 저 사람은 그냥 도움 주는 사람이야. 이제는 주, 주는 자와 받는 자로 권력이 나눠지잖아요. 여러분들은 주, 주는, 주면서 마음이 기뻐지고 누군가를 도와주기 때문에, 저 사람은 늘 받기 때문에 이제는 그래서 벗어나지 못하면 또 다른 권력 구조가 생깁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 안에 저 사람, 나는 저 사람, 저런 사람들 도우지 않으면 저 사람들은 살기 힘들 거야가 됩니다. 모든 사람이 다 강해지지 않, 스트롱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의 팔자 안에서 능력은 끌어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제가 사주 볼 때 막 그런 걸 이야기하고 제가 또 멘토링이랑 해서 계속 사람들이 이야기해 주는 이유는 이거는 어, 수행과 좀 다른 부분입니다. 수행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거 하다가 수행을 갈 수도 있지만 본인이 갖고 있는 약점에 본인이 갖고 있는 모자란 점을 계속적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그러려고 하면 본인이 갖고 있는 것들을 먼저 알아야 돼요. 안 그러면 당합니다. 나는 자, 이런 사람 있잖아. 회사 간대. 회사 가면 또 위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고 어디 가면 누가 나를 괴롭히고 왜 나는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고 말까? 나는 최선을 다하는데 왜 나를 괴롭히고 말까? 간단하잖아요. 만만하니까 괴롭히는 거지. 만만하니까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만만하는데 괴롭힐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검사한테 싸움 붙을 수 있어요? 일개 검사라지만 검사 멱살 잡을 수 있습니까? 검사 멱살 잡고 검, 검사한테 욕할 사람이 있, 있습니까? 삼 대 구족은 멸하지 않지만 여러분 마음만 보면 여러분들 친가 외가 다 털어내고 다 쪽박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검사 한 명만, 한 명만 움직여도. 그게 우리나라입니다. 전 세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검사 앞에 가가지고 큰 소리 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겁나서도 못하죠. 권력기관인데, 법치, 법기관인데, 법집행기관인데. 자, 이게 뭡니까? 힘이 세면 우리, 여러분은 굴복하잖아요. 여러분들을 괴롭힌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보다 힘이 세다는 겁니다. 하지만 힘이 약한 것을 계속 보여주면 약하고 약하고 약하면 계속 그 두드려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악, 도덕, 윤리보다 나는, 아, 나는 선한 사람이니까 나는 악과 싸우지 않을래. 나는, 나는 싸우지 않고 조용히 지낼래. 하, 자유행위하지 마세요. 그거는 여러분의 착각입니다. 자유행위입니다. 자유행위. 그냥 부딪히고 그냥 저항하고 자기 자신을 강하게 하세요. 멘탈이 약한 사주들이 있죠. 재성이 강한 사람들. 그리고 재성이 강한 사람들, 인성 강한 사람들. 재성이 강하면 욕심이 많잖아요. 바깥에 하려는 게 많기 때문에 자꾸 뭔가 가져야 되기 때문에. 뭔가 가진 게 여러분들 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돈 천만 원 가지면 천만 원만큼 불안이 생기잖아요. 인성, 재성 이런 거. 그리고 뭐 사주 자체가 신약한 사람들. 그러니까 사주 자체가 틀어져 있는 사람들, 오행이 안 맞는 사람들. 멘탈이 약하죠. 겁재, 겁재 더덕더덕한 사주들은 무식해서, 무식해가지고 멘탈이, 이거 멘탈이 세죠. 그러니까 걔들은 왜 멘탈이 세냐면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오로지 이거밖에 없으니까, 오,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멘탈이 세요. 왜냐하면 예민하지 않으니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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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민하지 않은 사람들도 멘탈이 강해요. 그러니까 뭐가 잘못인지 몰라요. 뭐가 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 자기를 괴롭혀도, 어, 자기 나 괴롭힘 당하는지 잘 몰라요. 그, 그것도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남 때리면서 남에게 고통을 주는지도 몰라요. 뭐 사시오, 사이코패스든지, 뭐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든지 하여튼 그래 되는 겁니다. 멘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런 겁니다. <laughs> 힘들죠. 우리 주변에 많아요. 아주 많아요. 그러면 이런 요즘에 보이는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가 요즘 생겼냐? 아니요. 옛날에 있었어요. 옛날에 있었는데 예전에는 전제주의 국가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정관이, 정자들이 지배하는 사회였고 계급 사회고 이러, 이러, 이런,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편이라는 걸 용납하지 않은 국가 질서나 법으로 편이라는 걸 용납하지 않았어요. 왜? 자유, 자유와 이걸 안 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편자들이, 편자는 자유로워야 되는데 편자들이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나오면 쳐버리니까. 왜? 잔디 깎여 깎아버리는데. 정기적으로 깎잖아요. 쭉 깎아, 일정한 길, 높이를 다 맞춰서 분재 착착착착 나무를 딱 쳐야 되는데 항상 정원소 모양 이래야 되는데 삐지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다 쳐, 쳐, 쳐버리, 쳐려면 쳐버리잖아요. 근데 어, 민주주의 사회가 뭡니까? 나도 한 표, 나도 한 표. 다 같이 삐지는, 아, 치지 마. 우리 어, 노동에는 건드리면 안 돼. 여기는 건드리면 안 돼. 뭐, 다 건드리지 마. 어, 어떻게 됩니까? 잔디가 풀밭이 되죠. 잔디를 키우려고 정자를 심어놨는데, 잔, 잔디인 정재를 깔아놨는데 잡초인 편재가 벅 올라오는 거죠. 잔디인 채소를 심어놨는데 잡, 어, 잡, <laughs> 잡초들이 와서 더 자라는 거죠. 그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자들이 지금은 정자보다 편자가 득세하는 사주입니다. 어, 뭐, 제인의 제, 제다자, 뭐, 그건 조금 손을 좀 보셔야 되겠다. 그죠? 블라이트 동무님은. 사주에 손을 좀 보셔야 되겠네요. 사주에 손을 본다고 하는 것이 이런 거지. 억지로 뭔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괴롭히는 사람에게 저항을 하려면 내가 뭔가 힘을 가지거나 뭘 해서 그 행위를 해야 되잖아요. 자, 이게 왜 가능하냐? 자, 사람이 키를 키우거나 타고난 뭐 이 몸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어, 자 보세요. 남자들 같은 경우 음식물을 딱 저, 정확하게 먹고 정기적인 운동을 하고 생활을 하면 그 사람이 가진 근육, 약을 쓰지 않고 그 사람이 가진 사이즈에서 커질 수가 힘이 세질 수 있죠.
운동을 통해서. 아니면 무술을 한다거나 뭐 격, 뭐 격투기를 배워 그만큼 강해질 수 있잖아요. 태생적으로 강한 사람보다는 약하겠죠. 하지만 자기 수준에서는 최대한치로 키울 수가 있잖아요. 자, 우리 body, 뭐, body도 키울 수 있으면 우리의 맨, 그, 마인드도 키울 수 있는 겁니다. 마인드도 빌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바디 빌딩만 있는 게 마인드 빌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마인드 빌딩 하려면, 마, 자, 우리가 라면 끓여 먹고 케이크 먹고 뭐 짜장면 먹고 콜라 마시고 커피 마시고 술 마시고 다 하, 다 하면서 운동하면 근육 많으면 근육 안 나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인풋 아웃풋이. 우리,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마인드 빌딩 하려고 하면 내 마음에서 오행, 내 사주 육친에서 이거, 이거는 하고 이건 하고 이건 하고 절제하고 이거는 키우고, 이게 바로 이게 팔자 안에서 키우고 이걸 해가지고 내가 바뀌질 않잖아요. 하지만 내 안에서 육신의 힘을 바꾸고 키워가지고 나를 다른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고. 내가 나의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고요. 그걸 예전에 사주, 예전에 사주 선생님들은 그냥 그까지는 할 생각 안 하셨던 거죠. 그냥, 그냥 그것만 알려줬는데, 저는 제가 수행을 하다, 수행을 공부하고 수행을 하다 보니까, 아, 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알은 거죠, 이제는. 근데 뭐 제가 새로 만든 건 아니에요. 옛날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말을 안 했을 뿐이지 다 알고 계셨어요. 알고 있었던 거고 나는 그것을 활용할 방법을 찾았던 거고, 옛날 분들은 그럼 활용 그럼 굳이 뭐 할 필요 있나, 그냥 사주만 봐주면 되지. 왜 사주 본다고 말고 해, 해봐야 안 달라지더라. 저도 그래요. 사실은 뭐 이렇게 해도 한다고 해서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되는 경우가 한둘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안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시도를 하는 겁니다. 사람들한테. 그죠? 제가 몸을 키우면 몸무게, 어, 순수 근육질로, 근육으로, 근육으로 하고 약, 약물 안 쓰고 저는, 어, 백오 킬로그램에서 백팔 킬로그램까지 순수 근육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근육으로만. 그러면 힘이 엄청나게 남, 지금보다 세지겠, 다른 사람보다 세겠죠. 저는 원래 무술을 했기 때문에 뭐 다른 파이팅 자체는 잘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벌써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파워, 내가 낼 수 있는 힘이 달라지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바디빌딩이나 몸을 달, 육체를 단련해서 낼 수 있는 것은 마인드, 마인드 빌딩을 통해서 그걸 단련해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살아가는데 그나마 좀 편하잖아요. 몸이 강해지는 만큼 마음도 강해지니까. 여러분들 몸이, 몸이 건강하려면 몸이 좋은 것만 먹어야 되잖아요. 진짜 막 맨날 소주 먹고, 어, 저 라면 먹고 군것질 오만 것 몸에 안 좋은 거 다 해보세요. 아, 고맙습니다.
아니 <clears throat> 자기가 자기한테 안 좋은 거 다 하고 여러분들 몸이 건강해질까요? 아니잖아요. 간단한 겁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필요한 감정, 여러분들의 필요한 육신에 있는 그 에너지를 골라 쓰고 다른 거 안 하면 내 안에서, 내 팔자 안에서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그러면 그런 그 팔자 안에 내가 팔자가 좋아지는 행동, 언행 뭐 이런 것들 하면 되잖아요. 그게 바로 마인드 빌딩이고 그게 바로 나를 괴롭히는 사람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입니다.